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 당당한 모습 어디 갔습니까?
<laughs>
네? 네, 오늘은 M5 잡으러 온 263 AMG 차주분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네, 또 저희가 어렵게 미국에서 모셨어요.
<laughs>
캘리포니아에서 13년 동안 공부하시고 M5만 잡으려고 노력하시던 분인데 오늘 M5 차주님들 진짜 기대하시고 각오하셔야 됩니다.
음.
<laughs> 또 마침 또 저희가 이번 주에 M5 CS 리뷰가 있어가지고 요 지금 촬영 전에 잠깐 시승을 하셨는데, 아, 이 차 못하겠다 우리나라에서, 또 그런 말씀을 또 저한테 해주셨거든요.
<laughs> 너무 빨라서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빠르고 완벽해서요.
에이, 뭐가 빨라서.
<laughs>
네, 간단하게 차주분 소개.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263 AMG 오너이고요.
네.
9년 전부터 W212 모델 때 그냥 이 차량의 사랑에 빠진 그냥 AMG 팬입니다.
똑똑한 분이시라 이런 분들은 또 나도 열등감 있어가지고 이런 분들은 더 까고 싶어. 왜냐, 이런 자리에서 내가 무시할 수가 없거든.
<laughs>
타석에서 내가 무시를 당하기 때문에 <laughs> 카메라 들 때 내가 실컷 갈궈야 돼. 노멀한 차를 계속 타셨어요. 국산차.
네.
따상을 해가지고 투싼 타다가 이제 263 AMG로 오셨어.
아, 네.
그 기분은 어떠십니까?
아우, 그냥 하루가 행복하죠, 그냥.
개발도상국 살다가 약간 우리나라 강남 한복판으로 온 느낌? 아니 뭐 그 차가 개발도상국이라는 건 아닌데 어찌됐든 그 갭 차이가,
네. 네, 너무 비유가 적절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벤츠에서 253까지는 사실 AMG가 아니에요. 263은
One man, one engine.
그렇죠, 다르죠?
네. 그 애프터벅인가?
네.
도시에서 이제 엔진 이 차를 만들잖아요.
네.
사인까지 이제 해주시는 엔진이래 가지고 좀 뭔가 좀 신뢰감이 더 가지 않을까.
그렇죠. 엔진에 딱 있죠, 그 이름.
네.
근데 그 이름이 맞나? 실명 확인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죠. 아, 이런 거는 좀 그 의심을 안 했어.
<laughs> 네.
벤츠라서. 그렇죠. 만약에 현대였으면은 <laughs> 난리가 났을 텐데, 그 검증하고 뭐 신상 털고 난리가 났을 텐데. 하여튼 뭐 그런 좀 특별한 엔진이다.
네.
예, 일반 253, 243에 들어간 엔진하고 다르게 AMG에서 직접 만든 뭐 다임러 벤츠 M177 엔진이고, 사실 263 엔진이지만 4000cc 엔진이에요.
네.
그리고 263은 이거 전에 세대의 그 상징적인 6200cc인가 6300cc 그 자연흡기 8기통 엔진.
네. 그게 진짜 63이었던 것 같습니다.
에어서스가 들어간 거의 600마력 가까운 차예요.
네. 네.
예, 무슨 말인지 그냥 딱 들어도 아실 거예요.
네. 속도만 생각했었으면 M5 사는데.
오늘 그런 포지션으로 모신 게 아닙니다. 예, 그런 포지션으로는 다음 시간에 모실 거고, 오늘은 최대한 안 좋은 얘기 위주로 좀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가면 안 돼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좀 저희가 모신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취지에 좀 맞게끔 행동을 해주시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 차의 진가 스타트 한번 해주십시오.
방금은 이제 컴포트 모드에서 시작을 한 거고요. 한번 버튼을 누르고 여기서 모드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곧바로 스포츠 플러스에서 시동을 키면은
아, 바로 팝콘이 터지네.
네, 강남 한복판에서 엔진을 키고 싶을 때는 한번 누르고 스포츠 플러스를 땡긴 다음에 이제 누르는 그런. <laughs>
아, 진짜 많은 분들이 한 번씩 봐요?
아니, 안 봅니다.
안 봐요?
<laughs>
<laughs> 방금 이 시동 딱 스타트, 이게 그냥 이 차의 그냥 아이덴티티를 딱 말해주는 것 같아요. 콘이 터지면서 이 부드러운 이 시동 스타트 사운드.
네.
그쵸, 그쵸.
네.
이게 그냥 이 차의 아이덴티티인 것 같아요. 전부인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출발.
네.
네. 아, 저희가 뭐 여기 뭐 60도로라, 예, 60 밑으로만 했는데도 막 사운드는 그래도 약간 으르렁대네.
네. 네. 네.
이번 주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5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타고 그거와의 좀 차이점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냥 M5가 아니라 CS였긴 했어요.
네. 네. 그쵸.
예, 버킷 시트가 장착된 이 차와의 가장 크게 다른 점은 어떤 점이었어요?
네. 너무 하드해요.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여러 가지 차량을 타본 결과 제일 딱딱합니다.
네네. 네.
타고 내릴 때 여기 바가 한 번 더 있어요.
네.
그럴 때 막 이러고 막 좀 그렇게 타는 게 약간 조금 힘들었는데 미니스커트 입은 여성분들은 타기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나쁘진 않아요.
<laughs>
그거는 또 동의하기 약간 힘들고. 아, 근데 아까 운전을 하면서 저한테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차와 내가 하나가 된 것 같다.
네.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 생각을 한번 하고 아, 기어를 이렇게 올려야겠다.
네. 네.
여기서 한 약간 1초?
네.
1초 만에 이 delay가 있잖아요.
네네.
근데 마치 CS는 나 머릿속으로 나 변속할 거야 하면 이미 되어 있어요. 약간 delay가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냥 제 머리를 읽어주는 것 같아요.
뭐 M5를 타는 이유죠. M5 CS를 타는 이유죠.
그쵸.
하지만 너무 딱딱하잖아. 이거는 어떻게 할 겁니까? 그걸로 데일리로 탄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얘기하고 싶으세요?
장거리 운전을 할 때 그 차를 타잖아요.
네네.
그럼 painkiller를 한 두 알 먹고 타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Painkiller. Painkiller라는 말보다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번역을 잘 못해서.
<laughs> 더 맥이네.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가장 아쉬웠던 거, M5 CS를 살 수 없는 이유는 아까 저희가 타면서 느꼈던 그 바로 배기 사운드잖아요. 네.
이제 M5 컴페티션도 그렇고 이제 유튜브에 이제 뭐 마오라 소리 탁 치면은 이제 팝콘 소리부터 많이 막 팍팍팍 이렇게 터지는데, 그래서 당연히 CS면은 터널에서 엄청난 팝콘 소리를 들을 줄 알았죠.
네. 네.
생각만큼 소리가 안 나와서 뭐 제가 뭐 잘못 눌렀나? <laughs> 막 약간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했었어요.
이 263 AMG에 비하면 어때요?
AMG가 더 우렁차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거는.
그쵸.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뭐 잘못됐나? 내 귀가 뭐 잘못됐나? 그럴 정도로, 네, 소리가 너무 작아서, 딴 것보다 너무 작아가지고, 아, 이게 뭐 환경 규제 때문이겠죠?
뭐 그렇지 않을까요?
그쵸?
네.
아, 이거 뭔가 뚫어주고 싶어. 사실 이런 고성능 차를 타시는 분들이 공도에서는 어차피 많이 못 밟기 때문에 RPM을 살짝 올리면서 그 배기 소리를 듣는 걸로 좀 많이 만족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마찬가지고 그런 측면에서는 좀 아쉬운 차였다.
네. 네.
그리고 서스펜션의 느낌은 어땠어요?
너무하다죠. 지금 현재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 차에서 가장 하드한 세팅인데 감독님이 느끼셨을 때는 하드함이 어떤 것 같아요?
네네. 그거 타다 이거 타서 그런지 진짜 S, 그냥 S 타는 느낌이에요.
네. 제가 한번 대리 운전을 부른 적이 있는데요.
네.
이제 처음으로 제 차의 뒷차석에 탔어요.
네.
그래도 벤츠고 막 편하겠다 했는데 엄청 딱딱했던 거예요.
네. 네네. 네. 아, 이 263도
네. 근데 결국에는 이거 같아요.
어떤 겁니까?
차는 벤츠고 남자는 M이다.
벤츠.
아주 상남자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나요?
아,
특히 기아봉 보셨나요? 아까 CS?
봤죠, 봤죠. 네.
되게 좀 그거 하나는 칭찬해주고 싶었어요.
왜요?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 기아봉 자체가. 뭔가 다이아몬드를 만진 느낌 났었어요.
아, 진짜요?
기아봉에서 아, 이거는 다이아몬드 같다.
아, 그 생각은 제가 좀 동의하기가. <laughs>
아, 왜냐면 보세요. 저 기아봉 보이세요?
이거는 여기잖아요.
아, 저 기아봉 없잖아요.
아, 없죠, 없죠.
네.
아, 또 그러면 더 무시하는 거지, M을.
<laughs> 아니죠. 저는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AMG 그거 W212 보시면 그때까지만 해도 이게 있었는데 얘네가 무슨 생각하고 여기다 달았는지 모르겠는데 전 이게 개인적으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사실 좀 편하죠. 여기 공간 확보도 되고.
제가 이 차를 편하게 타려고 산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냥 M5, 그리고 RS6 같은 차도 있는데 왜 얘를 사셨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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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9년 전부터 탑기어 UK에서 이제 W212를 처음 이렇게 보여줬는데 저 63 NA B8 엔진이었어요.
네. 네, 이거 전 세대. 네네.
엔진 소리도 그렇고 디자인 큐도 그렇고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딱 봤는데 그때 약간 제가 9년 전부터 AMG만 좀 환장을 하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뭐 저도 이 차를 구매하기 전에 이제 여러 가지 차량들을 되게 시승을 많이 해봤어요.
네.
다 데일리성이 뭔가 조금 아쉬웠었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시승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는데 역시 9년 전 제가 생각했던 그 그림과 너무 딱 떨어져서 이거 뭐 별거는 아닌데 이제 뭐 소프트 클로징부터 고양이 꾹꾹이지만 뭐 마사지 기능도 있고 앉았을 때 편하고
어떤 측면이? 네네. 네네. 이거 마사지 솔직히 하세요?
가끔 하죠.
아, 하세요?
퇴근하면은 안 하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신뢰가 확 떨어지네요, 저는. 그냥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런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아주 뚜렷하게 잘 보이고 뭐 lane keeping assist도 있고 이거 선 이탈하면 여기서 핸들 탁탁탁 쳐주는 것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그 안전 옵션들이 많이 이렇게 겸비가 돼 있어서 운전자를 많이 배려해주는.
네. 네. 네네. 어, 그 스피커 쪽에 저렇게 돼 있네요? 원래 순정이 안 그러지 않나요?
순정은 이제 검은 색깔, 그냥 검은 색깔 트위터였고요.
네. 네네.
이 차 사자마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가 이걸 그냥 직접 뜯어가지고 설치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많은 차들을 시승을 해보고 차의 그 데일리성을 충족해준 차는 얘밖에 없었다.
약간 데일리성, 가속감, 마우라 소리.
이 차가 뭐 같은 경쟁차에 비해서 공차 중량이 무겁진 않아요.
네.
1875. 얘는 은근히 이제 무겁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차 자체가. 네, 운전하시면서 어떤 느낌을 가장 크게 받아요, 항상?
이 차한테 제가 되게 미안한 점이 있어요.
네네.
독일에서 만났어야 되는 친구였었던 것 같아요. 출퇴근을 아우토반에서 같이 하는 친구였으면은 제가 조금 더 좋은 차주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공도에서 스포츠 플러스를 달고 갈 때 차가 꿀렁꿀렁거려요.
네.
막 힘이 넘치니까 막 아, 나 달려야 돼.
네. 그걸 계속. 어, 네.
나름 나 달리고 싶어 이러는데 강남 한복판에서 어디 달려요? 고속도로 탈 때 나오는 연비가 시내보다 거의 2배 이상으로 나오는 거 아세요?
아, 그래요? 그럼 시내가 몇 정도 나오시나요?
시내에서 3, 4가 나와요.
아, 고속도로도 사실 그렇게 많이 안 나오네. 한 8 정도 나온다는 거니까.
8, 9 나오긴 하거든요.
어.
그래 되게 이제 감사해졌어요, 그게. <laughs> 네.
아, 고속도로를 타면 이거를 중고로 입양을 하신 거죠?
신차 출고 가격이 한 1억 5천 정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 정도 하죠.
그 벤츠에서 이제 CPO 프로그램이라고 그 인증 중고 차량이 나왔었어요. 이게 디스플레이 모델이었는지 뭐 시승 모델인지 모르겠는데 처음 샀을 때 한 1000km 정도 탄 거의 새거 같은 차가 이거였었, 한 대가 있었어요.
아, 네. 아, 그러면은
1억 조금 넘게 주고 샀어요.
어이구, 꽤 차이가 났네.
네.
아,
네. 어떻게 보니까 이 차 가격이 어느새 C63 가격보다 조금 더 내려갔었어요.
그러네.
그냥 곧바로 딜러에 전화해서 이 부산에서 산 겁니다. 예,
역시 또 요 다이나믹 시트라 그래야 되나? 바로바로 잡아주네.
예, 예. 그 왼쪽 지방 잡아주지 않으셨나요?
네, bolster 딱.
네.
이 8기통만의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 우렁참이죠. 그 V6에서 5000rpm이랑 V8에서 5000rpm 소리가 다르잖아요.
네. 아, 이 옷은 뭐예요, 근데? 이 조끼도 그렇고, 이 안에.
아, 이거 선물 받은 건데요. 여기는 그냥 테일러메이드 그냥 벤츠고, 이건 이제 AMG 조끼인데
네. 이 옷을 입고 운전하면 좀 다른가요?
제가 AMG 센터에서 나온 줄 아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직원인 줄 아세요?
아, 진짜 그럴 것 같아서 저는 사실 여쭤봤는데, M도 타보셨을 텐데, M을 처음 타봤을 때 느낌은 어땠어요?
<laughs> 네. 그 BMW driving 센터 있잖아요.
네. 영종도에.
네.
네.
거기서 이제 서킷에서 일반 M2로 뭐 서킷에서 드리프트도 해보고 했는데 되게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서스펜션 진짜 부드럽다. 스포츠 플러스인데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냐.
약간 아쉬운 게 이게 263S였으면은 또 어떨지 좀 약간 좀 궁금해지네요.
네. 그러면 얘가 속도, 운동 성능이 좀 답답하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이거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네. 딴 데 가서 말씀하지 마시고 여기서 해주세요.
M5한테 속도 면에서는 지는 차예요. 근데 263S 같은 경우는 M5보단 빨라요. 그래서 되게 아쉽습니다.
아,
한국에는 263S가 들어왔어야 됐었는데, 근데 그게 그렇게 보면요, M5 컴피티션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럼 그건 또 263S보다 빨라.
야, 터널 들어올 때마다, 야, 예.
<laughs> 잠깐, 잠깐.
아, 진짜 좋다. 아무도 아직까지는 범접하기 힘든 영역인 것 같아. 그렇죠?
네.
아니, 그게 좀 아쉬워. 괜히 내가 M5를 태워드린 것 같아.
왜요, 왜요, 왜요?
예, 아까 운동 성능적으로는 많이 좀 약간 아쉬워하고 계셔.
네.
충분한데.
아, 현타 오죠, 감독님.
아, 그러니까 그게 좀 느껴져요.
<laughs> 아니, 그래도요, 대한민국이잖아요.
현타 왔어요? 네. 네네.
아우토반도 없고 전 이걸로 만족하고 downshift 하면서 뿡뿡이 듣고 인테리어 그냥 보라색으로 세팅하고 그냥 밤에 그냥 저 혼자 즐기는 게 그냥 나름 행복하지 않을까 해요.
아, 좋네. 좋네, 좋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성분 확률도 더 올라가고. 그건 확실합니다. 그거는 통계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또 단점 없을까요? 단점? 단점이 중요한데.
네.
혹시 그런 건 없을까요? 이거 뭐 E 클래스야? 뭐 그런 거, 그런 시선.
항상 듣죠.
아, 그건 근데 단점은 아니에요?
어그로를 끌고 싶다.
네네.
그러면 처음부터 뭐 람보르기니나 아니면 좀 더 화려한 뭐 마세라티를 구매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네네. 속으로 마음이 전혀 아프지 않고.
네.
아,
저한테는 되게 거의 완벽한 차량이라서
차예요? 근데 왜 아까 외장 자쿠로 긁었어요? 완벽한 차를?
제가 완벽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참고로 기스가 꽤 크게 났어요.
아, 그 바지 버렸습니다.
문짝에. 예, 왜 그러죠?
네.
그러니까 청바지 지퍼를 지나가다가 좁은 공업을 지나가다가 긁었다고.
네. 아, 진짜 너무 아픈데, 아, 너무 아파요.
<laughs>
아.
아, 아니에요. 좋으면 뭐 그럴 수 있죠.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마무리할게요. 네, M5는 어디서 타는 게 맞을까요?
방장님, 네. 독일 아우토반에서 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네.
맞습니다. 독일에서나 타는 차인데 괜히 우리나라에 들어와가지고 사실 시끄럽게 하고 있는데. 네네. <laughs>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건데 저는 항상 차주님들이 그 목적까지 말을 못하는 거를 끌어내는 게 제 역할이에요.
네. 네. 네.
네, 다시 한번 우리 차주님의 입으로 말씀해 주세요.
네.
M5는 어디서 타는 차다?
속도 제한 없는 곳에서 타면은 완벽한 차라고 생각하지만 국내에선 안 그래도 벤츠.
네네. 근데 벤츠라 그래요, 외국에서는?
네. 아, 방장님, 저희 AMG 방장님께서 그렇게 발음을 하래요.
아, 그래요? 아, 그 방장님 왜 괜히 회원분들, 아, 그래요?
<laughs> 벤츠가 아닌 벤츠. <laughs>